이십이 화 자충을 이용한 기술들. 다들 왔나? 자충을 이용하는 기술을 알아보기 전에 너희들의 복습 상태를 확인하고 싶군. 준비된 사람부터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말해볼까?
저번 시간에는 수상전의 요령에 대해 배웠지? 내 돌과 싸우는 돌 중 어느 돌이 핵심적인 돌인지 구분하는 것이 첫 번째 요령이었어. 그래야 수를 줄이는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다고 하면서 말이야.
두 번째 요령으로는 내 돌의 수를 메우는 자충을 조심하라고 했어. 자충의 대표적인 모양으로는 단수된 돌을 이어도 다시 단수가 되는 연단수가 있었어.
세 번째로는 큰 이득을 위해서라면 작은 것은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었어. 이때 꼭 들어맞는 격언이 하수는 두고 나서 생각하고 고수는 생각하고 나서 둔다 는 말이었지?
마지막으로 세수 수읽기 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했어. 확실히 한 수짜리 수읽기와 세 수짜리 수읽기는 생길 수 있는 모양의 개수가 많이 다르더라.
좋아. 나름대로 복습은 열심히 한 것 같군. 그럼 이제 자충을 이용한 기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지. 사실 일선 쪽으로 단수하거나 내 돌 쪽으로 단수하는 것도 자충을 이용한 기술 중 하나다. 핵심은 상대방이 도망치기 어려운 쪽으로 모는 것이지. 이번에는 이 모양으로 공부해볼까? 어떤 생각이 들지?
여기에 두면 백돌 두 개를 단수할 수 있겠네.
백이 이어서 살리려고 해도 이번에는 백돌 다섯 개가 단수된 모양이니까 흑이 따낼 수 있어.
좋아. 연단수를 잘 알고 있군. 그럼 모양을 조금 바꿔볼까?
이젠 모두 연결이 돼서 연단수가 안 되는데?
맞아. 단수해도 이으면 살릴 수 있잖아.
그럼 흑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지?
뭐야, 이건 백이 그냥 따내면 되잖아.
호구에 집어넣다니 미로도 실수를 하는구나. 어라, 자세히 보니까.
이제야 눈치챈 모양이군. 백이 따낸 모양이 단수가 됐다는 걸 알겠나?
헐, 그럼 흑이 다시 백돌 세 개를 따낼 수 있잖아.
백돌을 살리려고 들어온 흑돌을 따냈는데 자충이 돼서 다시 흑이 따내버렸네. 그럼 살릴 수 없는 거야?
이렇게 내 돌을 따내게 한 다음 다시 상대의 돌을 따내는 기술을 환격이라고 한다. 중앙뿐만 아니라 뒤나 변에서도 환격을 이용하여 돌을 잡을 수 있지. 이런 모양에서 환격이 어떻게 쓰이는지 이해할 수 있겠나?
방금 배웠던 것처럼 호구에 두면 상대의 돌을 잡을 수 있겠는걸.
그럼 이렇게 잡힌 백돌은 어떻게 처리해야 돼?
호구 자리에 들어온 흑돌을 따내도 흑이 다시 따내니까 살릴 수는 없다. 이대로 방치한 다음 개가할 때 흑이 백돌만 드러내서 백집에 메우게 된다.
그럼 환격 모양이 나왔을 때 백은 환격을 당하지 않게 미리 이어두어야겠구나.
좋아, 환격은 이해한 것 같군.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이번에는 이런 모양이 생겼다고 할까? 환격을 배운 너희들이라면 이 정도는 눈치챌 수 있겠지?
중앙은 흑이 백의 호구인 이곳에 두면 환격을 이용해 백을 잡을 수 있겠네. 집처럼 보였는데 환격을 배우니까 중앙은 백집이 아니라니 신기한걸?
하변은 이쪽에 돌을 둬서 환격으로 백을 잡을 수 있겠어. 환격을 배우지 않았다면 백돌 하나를 따내는 것에 만족했을 거야.
좋아, 이번에는 돌을 하나씩 빼볼까? 이제 환격은 통하지 않을 텐데 어떻게 하면 될지 생각해보도록.
이쪽 수를 메워서 다음에 환격으로 잡는 수를 노리는 건 어떨까?
하지만 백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이으면 되잖아.
그렇네. 그럼 호구에 집어넣어야 될까? 백돌을 못 잡으면 괜히 백이 내 돌만 따내는 거 아냐?
아하, 태양아, 따낸 모양을 봐봐. 이때 뒤에서 단수하면 백이 연단수를 당한 모양이잖아.
내 말을 듣고 보니 진짜 그렇네. 그럼 하변도 같은 방법을 이용할 수 있을까?
이번에도 연단수가 통하는 걸. 환격이 되지 않는데도 백돌을 잡을 수 있다니.
이렇게 호구에 둬서 자충이나 옥집으로 유도하는 기술을 먹여치기라고 한다. 직접 해봐서 알겠지만 연단수와 환격, 먹여치기는 자충을 이용하는 기술이라는 점에서 아주 가깝지. 상황에 따라 이 기술들이 연계되기 때문에 항상 자충을 조심해야 한다.
이런 기술들을 몰랐다면 중앙을 집이라고만 생각했을 거야.
나도 그래. 집을 비교해보면 차이가 엄청난걸?
특히나 이 먹여치기는 수상전뿐만 아니라 궁도 사활이나 끝내기 같은 곳에서도 많이 쓰이니 잘 기억해 놓도록. 마지막으로 자충이 이용된 재미있는 모양을 하나 보여주겠다. 잠깐 쉬었다가 말이지.
오늘 배운 환격과 먹여치기로도 충분히 놀랐는데 또 다른 게 있어?
이 모양은 흑백이 서로를 끊고 있는 모양이다. 어느 쪽이 이길지 알겠나?
수상전에서는 상대 수를 먼저 줄여서 단수로 만드는 쪽이 이기는 거잖아. 내가 흑이라면 일단 이곳에 두고 볼래.
그럼 나도 질 수 없지. 여기 두어야겠다.
그럼 여기 두면 단수. 아차, 내 돌이 단수당하네. 그럼 어쩌지?
내 차례가 되더라도 여기 두면 내 돌이 단수당하네. 그럼 상대가 두어줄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그럼 나도 기다릴래. 두기만 하면 바로 따내야겠다.
너도 안 두고 나도 안 두면 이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먼저 두는 쪽이 자충을 당하는 이 모양을 가리켜 빅이라고 한다. 이렇게 빅 모양이 생기면 한쪽이 수를 메우는 순간 다른 쪽이 따내버린다. 그럼 서로 두지 않겠지. 분리된 두 집을 내고 산 것은 아니지만 잡히지 않는 모양이기 때문에 산 것으로 간주한다. 바깥을 둘러싸고 있는 돌이 잡히지 않는다면 말이지.
잡을 수 없는 돌을 잡으러 간 거니까 흑이라고 백이는 괜히 둔 셈이겠구나. 집이 되는 것도 아닌데 말이야.
빅을 이용하면 내 위험한 돌을 살릴 수도 있겠는걸?
감이 좋군. 이런 모양이 있다고 해볼까? 백은 두 수고 흑은 세 수인 상황에서 백이 이 돌을 살리기 위해 뒤쪽에 수를 메워 빅을 만들면 안쪽 돌은 잡히지 않는다. 빅을 알고 있는 사람만 둘 수 있는 수지.
그런데 오늘 배운 모양들이 실제로 바둑에 많이 나와? 안 나오면 써먹을 수 없는 거 아냐?
일단 알아두라는 의미에서 가르쳐주는 걸까?
멋진 질문이다. 이용하지 못하는 내용을 배우는 건 재미가 없겠지. 이런 기술들을 배우는 진짜 목적은 바둑판 위에 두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수읽기를 하기 위해서다. 바둑돌은 한번 바둑판 위에 놓으면 되돌릴 수 없지만 머릿속에서는 몇 번이고 다시 놓아볼 수 있다. 그 수읽기 과정 중에서 최선의 길을 찾은 다음 마지막으로 원하는 곳에 돌을 올려놓는 것이지. 이제까지 그리고 앞으로 배울 기술들도 모두 수읽기하는 과정에서 어느 것이 더 좋은지를 판단할 때 도움을 받기 위해 배우는 것이다. 이 과정에 익숙해지면 실제 바둑돌을 놓는 횟수보다 머릿속에서 두어진 돌이 훨씬 많겠지. 지금 너희들에게 중요한 것은 배운 기술들을 연습해서 언제든지 꺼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다. 너희가 매일 복습하는 것은 새로운 걸 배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이라는 걸 잊지 마라.
그렇구나. 미로 네 말을 듣고 나니 더더욱 복습을 빼먹지 말아야겠는걸.
그러게 오늘은 더 배우는 것보다 배운 걸 복습하고 싶은 기분이야.
좋아. 다음 시간에는 궁도 사활에 대해 알아볼 테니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말라고. 그럼 다음에 보자.